유아 저번 영상에서 저희 메이플 일대기 스토리를 다뤘었죠. 오늘 영상 보여드리기 전에 저도 드디어 이백팔십 레벨을 달성했어요. 와! 오늘도 썰 하나 들고 왔는데요. 첫 만남 썰입니다. 때는 이천이십 년 유월 말. 저는 친구가 속해 있는 친목길드에 들어갔어요. 친구가 되게 인싸라서 같은 길드원들끼리 서로 잘 놀더라고요. 그래서 길집이라는 것도 이때 알았는데 길집에 모여가지고 수다 떨고 제획하면서 디코하고 그랬었는데 칠월 중순 길드원들이 여럿 들어왔어요. 그 중에 메린이분들이 대다수라서 길집에 모여서 서로 스펙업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스 패턴이 뭔지, 어디 사냥터가 좋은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이야기도 오래 하면 재미없고 서로 나이도 물어보고 말트고 사적인 이야기로 자연스럽게 넘어갔어요. 고향 이야기하다가 두 살 어린 어떤 여성 유저가 같은 중학교 출신인 걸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여성에게는 오빠가 있었는데 제 친구랑 아는 사이더라고요. 우와, 이거 신기하다. 어떻게 메이플 그 많은 서버 중에 그리고 그 많은 길드 중에 같은 길드에서 같은 중학교 선후배 사이일 수 있지. 세상 진짜 좁다 싶었죠. 그 뒤부터 저는 그 여성 유저에게 후배님, 후배님 하면서 불렀는데요. 반응이 귀여워서 매일 기보같이 돌고 나서 코잼 한 개씩 줬었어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이때 여자친구가 못 모르는 자신에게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고 코잼까지 챙겨줘서 호감이었다고 하더라고요. 크크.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팔월 초 길드에서 사건이 터집니다. 부마스터가 평소 여성 길드원들에게 성희롱을 하고 다녔는데 여성 길드원들이 견디다 못해 길마에게 부마를 추방해달라고 했지만 길마는 그 사람과 친구라서 쉴드를 치더라고요. 그래서 길드가 해체되었고 갈 곳 없는 남은 사람끼리 새로운 길드를 만들어서 새 출발을 하기로 했어요. 새로운 길드에서 길드원들끼리 같이 어몽어스도 하고 마인크래프트도 하고 재밌는 일상을 보냈는데요. 이 또한 오래가지 못했어요. 처음엔 다 같이 놀다가 점차 서로 노는 무리가 생겨서 그 무리끼리만 놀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소외감도 생기고. 그래서 결국 저와 제 친구들끼리 길드를 만들기로 해서 길드를 옮겼어요. 그런데 예전부터 코잼 한 개씩 잘 챙겨줬던 그 여성이 왠지 맘에 걸리더라고요. 다른 길드원들이랑 잘 어울리지 못했었는데 혼자 남겨오는 게 괜스레 눈에 계속 밟혔어요. 그래서 그 여성에게 우리가 이번에 새로 길드를 만들었는데 후배님도 여기로 올래?
라고 물어봤더니 일말의 고민도 없이 바로 기존 길드를 탈퇴해버리더라고요. 크크. 사실 그 여성이 이전 자신을 뒷담하는 길드원도 받고 왕따 당하고 있는 길드에 오래 있고 싶지도 않아서 바로 오겠다고 한 거였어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 길드에서 소외되고 있는 자신에게 계속 챙겨주고 친절하게 너무 잘해줘서 저에게 마음이 끌렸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코젬 한 개씩 챙겨줄 시절부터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사귀게 되었습니다. 어머어머! 사귀기 한 삼 일 전쯤부터 번호 교환해서 카톡으로 연락했었는데요. 정모를 했었던 것도 아니고 얼굴도 모른 채 사귀는 거였어요. 그래서 주말에 얼굴 한 보고 싶다고 한강공원에서 만나기로 약속했는데요. 그때가 구월이라서 무진장 더웠었어요. 여자친구가 버스 타고 내리는데 어찌나 더웠나 본지 얼굴이 새빨간 채로 내려서 어디 아픈 줄 알았었어요. 크크. 그렇게 만나서 한강공원에서 같이 한강라면에 계란 풀어서 먹고 소시지도 먹고 산책을 했는데요. 문득 느껴진 게 거리가 좀 멀더라고요. 그래서 사귀는 사이인데 손이라도 잡아볼까 해서 여자친구 손을 잡았거든요. 근데 여자친구가 끄어 하는 기괴한 외마디 비명과 함께 몸서리 치면서 거부하더라고요. 이 정도까지 싫어할 줄은 예상도 못한지라 저도 너무 당황해서 아, 어, 미, 미안해 하며 사과했는데 그 뒤부터 대화가 뚝 끊겼어요. 근데 여자친구가 싫어서 그런 건 아니고 갑자기 손을 잡혀서 너무 놀래서 그런 반응이 나왔었던 건데 민망해서 말을 못하고 있었고, 저는 저대로 예상치도 못한 반응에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열심히 짱구 굴리느라고 서로 대화가 단절되었는데요. 여자친구가 먼저 너무 과민 반응 보여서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손을 내밀며 같이 손잡고 걷자고 해서 한 걸음 더 가까워진 채로 같이 한강공원 산책 마저 하다가 집으로 헤어졌습니다. 후후. 처음 얼굴을 본 날 서로 쑥스러워서 이야기도 잘 못하고 한강라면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게 먹고 서로 눈 마주치면 눈을 피하던 풋풋한 시절이 있었는데요. 약 구백삼십 일 넘게 지난 현재까지 단 한 번도 싸우지도 않고 너무 다정하게 잘 지내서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는 시기까지 왔네요. 이야기를 하다 보니 분량 조절에 실패해 삼 분짜리 영상으로 만들려 했으나 그 배가 넘어버렸어요. 더 이야기하고 싶은 썰들이 있는데 그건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메이플을 하는 여자친구를 두면 생기는 일 같은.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유바.